안녕하세요. 헌혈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리얼카의 김동욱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많은 사람들의 드림 카로 꼽히는 메르세데스 벤츠 GLE 400D 쿠페 모델입니다. 차량의 스펙부터 알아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 2월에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40,824km 주행해 주셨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실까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는 1억 2,060만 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리얼카의 광고가는 1억 190만 원입니다. 저 김 팀장이 차량에 대한 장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르세데스 벤츠 디젤 엔진 가운데 가장 강력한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이 무려 330마력, 최대 토크는 70kg이 넘어서 이 SUV를 정말 거침없이 내달리게 만듭니다. 이 차량은 엑셀에 한 번 힘을 주게 되면 이게 정말 디젤 엔진인가? 맞나 싶을 정도로 즉각적이고 꾸준하면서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울러 6기통 엔진의 정숙함 또한 살아있습니다. 직렬 6기통만의 매력과 9단 자동 변속기는 이 차량이 특별한 존재감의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은 에어매틱을 적용한 이 서스펜션은 운전 스타일과 속도, 무게에 따라 감쇄력을 조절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상황에 따라 다이나믹 주행도 가능하도록 낮추거나 오프로드 상황에서 차고를 높여 세팅해주는 것과 일상 주행에서는 탄탄한 세팅을 해주어 핸들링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단 S클래스의 서스 느낌과 이 차량은 사뭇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엄청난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 이 GLE 쿠페 모습을 보면 정말 근육질의 상남자의 모습을 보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옆에서 사선으로 보면 꼭 정말 섹시한 벤츠의 CLS 모델이 보여질 만큼 정말 다각도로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2m가 훌쩍 넘는 전폭 덕분에 벌어진 어깨가 위압감을 드러내는 뒷모습은 최신 벤츠의 tail lamp family look을 잘 담았지만 AMG 라인과 잘 어우러지며 둔한 느낌보다는 웅장하고 멋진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655리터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 이 정도면 웬만한 짐 적재는 무리 없이 가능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 리얼카 GLE 400D 쿠페 차량을 보셨는데요. 아래에 저희 연락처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에 대한 많이 문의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늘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얼카였습니다.